이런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사이코패스다, 소시오패스다 이런 표현이 반사회적 인격장애라는 진단명이 생기기 전에 이제 혼용해서 쓰던 말인데 요즘은 이렇게 섞어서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이런 분들은 다양한 행동 측면에서 청소년이나 성인한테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어떤 규범, 규칙 이런 거를 따르지 못하는 성격 문제를 가지고 계시고요.
네.
네.
이분들은 상대의 안전이나 권리는 인정해주지 않으면서 사회적인 책임은 저버린 행동 양상이 반복되고 지속이 된다는 게 특징적입니다.
네.
다른 사람은 용납 안 되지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쵸. 그렇죠. 네.
아, 나쁘네요.
그러니까 사람들 다 줄 서 있는데 그냥 막무가내로 그냥 앞으로 가는 거죠.
네. 나는 시간 없어! 비켜!
예.
이렇게 하면서 이제 1등으로 간다든지.
잘 어울리는데?
저요? 한평생을 그런 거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자랐던 사람입니다. 겁 없이도 살고 있는 사람.
오히려 양보. 여기 앞으로 가세요.
먼저, 바쁘신가 봐요.
뭐 이러는데.
먼저 가셔요. 먼저 가세요. 그러면 이제 경계성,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경계성 성격장애를 가진 분들은 이제 정동이 불안정하고 충동 조절이 좀 어렵고요. 만성적인 공허감, 우울감, 또 반복적인 자살 충동, 실제로 자해 시도를 하기도 하고요.
아,
좀 불안정한 대인관계를 특징으로 합니다. 그래서 신경증과 정신증의 이 경계에 있다고 해서
경계.
네.
경계성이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경계성 성격장애 가지신 분들은 간헐적으로 환각을 느끼시거나 현실 판단에 좀 손상을 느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아.
연극성 궁금해요.
네, 연극성 성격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좀 쉽게 흥분하고 감정적이고
네. 네.
전데요?
<laughs>
<laughs>
네, 그 다음에요. 일단 저 왔습니다. 일단 거기까지는. 네.
네.
좀 화려하고 극적인 행동을 하신다는 게 좀
오!
오,
특징이고요.
예.
오.
그러면서도 이렇게 깊고 오래 지속되는 애착관계를 유지하기는 또 힘드십니다.
전 연극성이 맞아요.
네.
<laughs>
진짜요? 저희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습들은 다 거짓인가요?
반 정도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네.
연극하고 계신 건가요?
아.
그래서 이제 이분들은 지나치게 주위 사람들의 이제 관심을 끄는 행동들을 하게 되는데, 내가 이렇게 주목받고 있지 못한 상황은 좀 잘 못 견디세요.
네.
그런 상황에서는 화를 내고, 예, 예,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주인공병. 네.
이게, 네.
유사점이 많습니다.
아.
유난히 좀 이렇게 튀는 행동을 해서 좀 주목을 받고 싶고 한다던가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전데요.
<laughs>
세브람 시리즈 막 이런 거 얘기하면서 막 애들.
개그감이 있어서.
네.
근데 이게 다 성격장애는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성격장애 일반적인 진단 기준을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어떤 사회적 문화적 기대에 크게 벗어난 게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지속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고통과 손상이 초래될 때.
네.
맞아요.
예.
전 크게 벗어나진 않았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저희에게 즐거움을 주시는 역할인 거예요.
다행입니다. 네.
좋습니다.
사회화가 잘 됐네요.
예.
맞아요.
네.
<laughs> 자기애성은 그러면 어떤 걸까요?
알겠습니다. 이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자기 자신이 특별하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특별한 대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
아.
쉽게 다른 사람들을 착취하고요.
이분들은 공식적인 어떤 자격이나 권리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으시고 나에 대한 비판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드린
네.
오.
것처럼 뭐 극도로 무시하거나 아니면 극도로 화를 내거나 이렇게 하시기도 합니다.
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사람이 자기 애가 어느 정도 있고 자존감이 높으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음, 음,
그걸로 긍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도 있고.
맞아요.
근데 그럼 자기 애가 있는 사람들과 이 자기애성 성격 장애로 가는 사람들의 가장 큰 어떤 차이가 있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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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자기애가 있는 사람들은 자존감이 높거든요. 근데 자기애성 성격장애 환자들은 오히려 자존감이 낮습니다.
아, 네.
와.
아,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대우를 받고 싶어
그렇죠.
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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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빈 그릇을 자꾸 채우기 위한 수단이네요.
예. 네네네.
와.
그렇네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내가 좀 나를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니까 오히려 밖에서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맞아요.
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네.
네. B군은 극적이거나 감정적이며 변덕스러운 특성 이렇게 했는데 C군이 또 남아있어요.
C군도 있네요. 네.
예.
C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음. C군의 그 성격장애에는 회피성, 의존성, 그리고 강박성 성격장애가 있는데요.
어.
먼저 이제 회피성 성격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내적으로는 친밀한 관계를 원하면서도 거절에 민감해서
네.
아.
이제 확고한 보장이 없으면 대인관계를 잘 맺지 못하는.
같이 뭐 이렇게 놀러 갈래?
맞아요.
같이 밥 먹을래? 이런 얘기를 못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좀 사회적으로 많이 위축되어 있으시고 이렇게 수치를 당하거나 놀림받을 두려움 때문에 대인관계를 좀 잘 맺지 못하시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의존성은요? 그럼 반대로 의존을 많이 하는 걸까요?
음. 그렇죠. 의존성 성격장애를 가진 분들은 모든 면에서 타인의 도움과 보살핌 이런 거에 의지하려는 욕구가 강하시고요.
아. 네.
스스로 내려야 할 결정을 남한테 맡겨버리는 그런 특징이 좀 있습니다.
네.
전 정말 근데 그렇거든요. 난 아무거나 괜찮아. 나는 뭐 짜장도 괜찮고 짬뽕도 괜찮아. 진짜로 괜찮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쭉 보니까 해당이 안 되는 분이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쵸. 저는
맞아요.
네.
따지고 보면 사실 이 중에는 그 회피성, 그쵸.
10명 중에 1명 아니고 10명 중에 9명 아닙니까?
그렇게 해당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강박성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강박성 성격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질서나 완벽, 통제 이런 거에 집착하시는 특징이 있고요.
네.
네.
고집이 좀 세고 완고하고 융통성이 없고 세밀한 거에만 집착하는 것도 또 이분들의 특징입니다.
또 이게 본인만의 또 루틴 같은 게 또 있거든요.
그쵸, 그쵸.
강박증 있는 분들은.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그게 근데 어느 정도가 돼야지 저희가 강박성 성격 장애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어느 정도라고 하면 이제 또 대전제로
대전제를
아,
올라가죠.
얘기해야죠.
예,
예.
그쵸.
심각한 고통과 손상을
아,
지속적으로
초래할 정도.
네.
예, 또 이게 강박장애랑 강박성 성격장애랑은 또 조금 달라요.
나타나야 되는. 아, 또 달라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두 가지는 어느 정도 공유하는 것도 있지만 또 다른 부분들도 있어서
네.
네.
강박성 성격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정리정돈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걸 이제 막 이렇게 잘해놓고 본인이 만족해하면 그거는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세밀한 거에 이렇게 집착을 해가지고 결국 끝내 완수하지는 못한다든지 너무 지나치게 양심적이거나 너무 소심하거나 돈 쓰는데 너무 인색하기도 하고요.
네. 네. 아, 네.
예, 요런 다른 특징들을 좀 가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분들은 사회적으로는 이런 융통성을 발휘하는 직업들 있잖아요. 이런 거에서는 조금 실패할 확률이 높고
네. 힘드시겠네요.
네.
네.
정확성이나 반복행위가 요구되는
네.
아.
은행원이나 학자나 예, 그쵸.
공무원 잘하시겠네요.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무리 없이
오, 그러실 수.
네.
네.
수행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A군, B군, C군 이렇게 알아봤는데 혹시 선생님 보시기에 우리 생활에서 조금 위험한 군이 있다면
네네네.
음.
어떤 군을 좀 뽑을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가장 위험성이 높다라고 하면 B군에 있는
B군.
아.
반사회적 성격장애 요 환자분들이 사실 치료도 조금 쉽지가 않고 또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키는 범죄에 연루가 되는 이런 경우가
네. 음. 네.
아.
많기는 합니다.
네.
네.
그렇다고 모든 범죄자가 다 반사회적 성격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니죠.
네.
네.
완전히 동일시할 수는 없지만 반사회적 성격장애 자체가 치료가 잘 되지 않고 물리적으로 어떤 교정시설의 환경적 격리를 통해서 치료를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 수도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위험한 성격장애 유형을 뽑는다라고 하면 반사회적 성격장애라고 볼 수 있을 것
네.
네.
같습니다.
그럼 가장 많은, 좀 많은 어떤 비율을 차지하는 군으로 본다면 혹시?
저 이거 조사를 안 해봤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연극은 안 하시네요, 그래도. 아, 예.
회피도 안 하시는 거.
이거 저 일단 이제 성격장애를 가지신 환자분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 병을 인정하기까지 쉽지 않은 그 기간에 걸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치료자 입장에서도 사실은 치료하기가 쉽지 않은 질환인 거는 사실입니다.
음.
그리고 또 치료가 단기간에 또 약물의 효과가 막 극대화되어 있고 이런 것도 아니어서 마음이 잘 맞는 주치의 선생님이랑 장기간 지속적인 치료를 통해서 자신의 내면을 좀 알아가고 다듬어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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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선생님하고 잘 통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찾아가 보세요, 나중에. 사실 그 성격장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생각보다 우리 가까이에 많이 있을 수도 있겠다.
어.
네, 그리고 나는 혹시 괜찮은가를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워낙 세세하게 그 항목들을 설명을 해주셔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저도 오늘 하면서 느낀 건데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진지하게 진짜 나를 사랑해 주는 분들이 주변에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고 내 성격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맞습니다.
뭐 물어보고 진지하게 있다고 하면 내방 한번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서 나는 <laughs> 어떤 거에 좀 해당이 되나 다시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디에 해당되는가? 네. 네. 전 B군입니다.
네, 저는 C군입니다.
네.
네. <laughs> 오늘도 톡톡 튀는 토크로 채우면서 성격 장애에 관한 이야기들 나눠봤습니다. 다음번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울주 마음건강TV 멘탈 톡톡.
멘탈 톡톡.
마음이 아플 땐 왜 참기만 해요? 고민하지 말고 상담 받으시죠. 정신건강 책임져줄 우리 쉼터, 울주군정신건강복지센터.